왜 그렇게 찐따처럼 있냐고.
아무도 나한테 관심을 주지 않았어.
뭔, 아니. <laughs>
같이 노래 불러주던가.
아, 와서 노래 들려줘. 응원봉 흔들어 줄게.
됐어.
아, 여러분들 이게 자발적 아싸예요.
뭘 자발적 아싸야.
아, 너가 디코 안 들어오잖아. 그래놓고 우리 관심을 안 줬대. 아, 그래.
무슨 소리야. 디코에 들어가 있으면 이제 노래 부르고 있으면은 들어와가지고 얘기를 하는데 내가 거기서 어떻게 노래를 더 불러.
아니, 하면 되지 노래.
뭘 하면 돼지야.
어? 아니, 그리고 어?
돼지야.
뭐 이 새끼야, 이 개새끼야, 형 씨발.
어이, 거기 서 있는 너. 구독, 좋아요는 눌렀냐?
뭐야, 류 방송 켰습니까? 오케이. 자, 아무튼 오늘 여러분들 류랑 2부 방송으로 이제 게임을 진행을 할 겁니다. 오늘 오랜만에 류랑 게임 좀 합시다. 어떤 게임이냐고? 오크.
아니 지금 그게 말이야 방꾸야. 그런 말
아,
아, 깜짝이야, 씨.
하지마라고.
여보세요?
아, 여보세요. 그래, 왔냐?
예.
오늘 왜 이렇게 기분이 좋아?
오늘 왜 이렇게 기분이 좋냐고?
어!
평소랑 똑같은데?
아, 그래? 오늘 뭐
형 왜 나에 대해 그렇게 몰라줘? 형 왜 나에 대해 그렇게 몰라줘?
너 오늘 첫 통화야, 나랑 지금.
뭐?
너 오늘 나랑 첫 통화라고.
그럴 수 있지.
너 오늘 보니까 4시 40분에 방송 켰더라?
4시 40분에? 맞아, 노래 좀 했어.
내가 너한테 이렇게 관심이 많아. 이제 형의 마음 알겠니?
약간 좀 소름 돋아.
아니, 관심 주면은 소름 돋는다고 하고 안 주면 안 준다고 뭐 어디에 맞춰야 되는 건데.
원래 약간 좀 그렇다고. 약간 섬세하게 대해줘야 된다고.
아, 그런 거야?
나 어디가 바뀌었어?
아, 내가 말했잖아. 너 오늘 기분 좋아 보인다고.
왜 나에 대해 그렇게 몰라줘?
아,
어제랑 똑같아.
어제랑 똑같다고? 너 어제도 기분 좋았잖아.
어. 나 어제 기분 좋았어?
아니야?
아닌데?
아, 쏘쏘였어?
쏘쏘. 어.
아, 그래? 알았어. 너 어제 놀러 갔다 와가지고 나는 행복할 줄 알았지. 아닌가 뭐.
그래서 우리 9시에 게임하기로 했는데 왜 나 안 찾아?
들어와 있었잖아.
왜 근데 나 언급하면서 안 찾아?
아니, 이제 아니, 들어봐.
우리 9시에 게임하기로 했는데.
너 방송 킨 게 얼마 안 됐잖아. 너가 오프닝을 하고 있겠구나 싶었던 거지. 너한테 시간을 준 건지 오히려 배려를 한 건데 왜 나한테 뭐라 그래.
됐어. 나 이런 게 서운해.
아니, 씨발, 뭐가 서운해. 오히려 고맙다고 해야 되는 거 아니야?
아니 사실 방송 켜고 원래 우리 게임 9시에 하기로 했는데 내가 늦었잖아. 9시에 방송 켰잖아. 원래 9시부터 게임을 하기로 했는데 그래서 사랑스러운 동생이 좀 늦을 수도 있지 하면서 방송 중이었어.
그냥 애초에 그냥 방송 키고 그런 마인드를 가지고 있구나.
맞아.
좋아, 너다워.
사랑스러운 동생이 좀 늦을 수도 있지.
아, 뭐라 안 했어. 그래서 뭐라 안 했잖아.
그래. 근데 왜 나 안 찾았냐고.
아이, 개새끼야, 어쩌라고 그럼 도대체.
<laughs> 아 맞아. 나 우리 모인다고 하니까 생각난 건데 저희 집으로 이제 회사에서 택배를 보내줬어요.
어, 맞아, 맞아.
단원분들이 주신 선물 택배로 이제 회사에서 보내줬는데 여기서 좀 어이가 없었던 게 그 저희 상장 하나씩 받지 않았어요?
어, 맞아, 맞아.
제미니 형 상장이 저한테 왔더라고요. 그래서 저 지금 집에 상장이 2개입니다. 제가 이거 펜션 갈 때 갖고 갈 테니까 그 잭 형이 이제 리더니까 리더로서 이제 약간 제미니 형한테 수여식 좀 이제 좀 제가 노력상 예, 이제 노래 연습을 많이 한다면서.
아, 너 그래서 무슨 상인데? 노력상이야? 읽어줘. 노래방송 너가 제일 많이 킬걸?
저는 방송 안 켤 때도 노래하고 있다고요.
어 맞아. 얘 맨날 야 뭐하고 있었냐면은 디코에서 노래 부르고 있었는데 맨날 이러거든. 그것도 혼자 찐따처럼.
저는 항상 노래해요.
왜 그렇게 찐따처럼 있냐고.
아무도 나한테 관심을 주지 않았어.
뭐 아니 <laughs>
같이 노래 불러주던가.
아 와서 노래 들려줘. 응원봉 흔들어 줄게.
됐어.
아 여러분들 이게 자발적 아싸예요.
뭘 자발적 아싸야.
아 너가 디코 안 들어오잖아. 그래놓고 우리 관심을 안 줬대. 아 그래.
무슨 소리야. 디코에 들어가 있으면 이제 노래 부르고 있으면은 들어와가지고 얘기를 하는데 내가 거기서 어떻게 노래를 더 불러.
아니 하면 되지 노래.
뭘 하면 돼지야.
어? 아니 그리고 뭐 이 새끼야 이 개새끼야 형 씨발.
돼지야.
살찐 건 어떻게 알아가지고. 아니 카톡에서도 불러도 대답이 없고 디코에서 대답이 불러도 대답이 없고 약간 왜 그러는 거야. 한번 들어보자.
아니야, 나 카톡은 봐.
아 보긴 보는데 대답이 없잖아. 대답이.
대답하잖아!
대답 안 했어 니!
대답해!
안 했어 니!
야, 디스코드는 안 보는데 카톡은 봐.
아니 여러분들 이 새끼 대답 어떻게 하는 줄 알아요? 이렇게 해요.
내가 어떻게 하는데?
저렇게 해요. 일십 아니면 저거 둘 중에 하나예요.
전 모든 사람한테 대답을 이렇게 한다고요.
아니 그래도 우리 가족이잖아.
우리 가족이야?
어!
다 족같은 사이 그냥.
아니 어? 가족인데 그래도 이렇게 막 이렇게 서로 이렇게 커뮤니케이션이 돼야 되지 않겠냐고. 너 씨 빨리 올라와. 내가 씨 쳐들어가게. 너.
아니, 제가 방송하기 전에 뭐 하고 계셨는지 아세요?
어. 뭐 했는데?
제가 집 보고 있었어요.
이야.
어떻게든 이제 7월달에 올라가려고 집 보고 있었다고. 형은 내 마음도 몰라주고.
잘했어. 우리 형아 잘했어.
형은 내 마음도 몰라주고.
알았어, 울지마, 미안해. 알았어, 미안해.
나 7월달에 올라가려 집 보고 있었는데.
알았어, 미안해. 아유, 고생했네, 고생했네. 미안해. 형이 몰랐다. 야, 형이 잘못했다. 형이 잘못했다.
집 보고 있었는데.
미안해. 아, 그렇구나. 아, 미안하다.
이제 나 빼고 멤버들 3명이서 이제 집 다 갚고 나만 집 벌고 나만 못 만나고 집 보고 있었다고.
대박. 진정.
알았어, 미안해. 야, 목 조심해, 목 조심해. 아유, 류 올라와. 형이 맛있는 거 사줄게. 벽제갈비 사줄까?
벽제갈비?
어.
얼만지는 아세요?
알지?
얼만데?
뭐 10만원대 아니야?
1인분에 8만원이야.
아이, 형 그 정도 능력은 돼.
오케이, 그러면 형이 다 사주는 거야?
아이, 뭐 사주긴 하지 왜?
바로 벽제갈비 먹고 시그니엘 호텔로 달려가자고.
아이,
1박에 40만원이야.
너 이 새끼 왜 이렇게 호텔을 좋아해? 이 새끼 맨날 호텔 가 그냥.
아니야. 호텔을 좋아하는 게 아니고 형 돈으로 가는 걸 좋아하는 거야.
어. 아, 남의 돈으로.
아니, 남의 돈도 아니야, 형 돈.
아, 남한테는 미안한데 나한테는 미안한 게 없고.
아, 그치.
이야, 우리 막내 답네.
이야.
아주 싸가지가 없네. 어?
예.
아, 근데 호캉스도 한번 가고 싶긴 해. 야, 근데 너 거기 가봤다고 했나? 시그니엘 어쩌고?
맞아요. 한번 가봤습니다.
어때? 거기 뭐 급식도 나와?
그거 조식이라고 하지.
아, 조식이라고 해?
조식. 조식도 사야 돼요.
거기도 혹시 작은 컵라면 하나에 막 3,000원 이러냐?
과일이 있어.
어.
3만 원인가 4만 원인가. 근데 개 조금 나와. 예를 들어서 멜론 두 조각 약간 이렇게.
아, 그냥 밖에 나가서 사오면 안 돼?
그래서 잠만 잤어요. 아니 여러분들 그거 아세요? 저희 이제 곧 있으면은 그거 가잖아요.
펜션?
가는데 백형이 술을 안 마시겠대요.
아, 나 마시면 안 돼. 왜? 아니, 나 마시면은 사람들한테 달라붙어서 안 돼. 무서워? <laughs> 이 새끼가.
술찌라서 이제 안 마시는 거지. 술찌니까 빨리 취해서 사람들한테 달라붙는다. 약간 그 뜻이지.
개소리야. 많이 마시니까, 그만큼 많이 마시니까 그런 거지. <laughs> 새끼 존나 개꿀 맞네 이거. 현올님 현란한 거 보소. 야, 나중에 미래 여자친구가 좋아하겠다. 야, 씨발.
연락 주세요.
<laughs>
아니 맞아. 그리고 저번에 재민이 형이 술방할 때도 좀 신기하긴 했어. 재민이 형이 술을 안 마시거든요. 근데 술방한다고 했을 때 약간 좀 개신기했어.
내가 봤을 때는 그거 마신다는 척하면서 탄산음료 먹었을 확률이 좀 가능성은 있음. 취한 척하는 거지.
맞아. 의심.
에? 왜? 왜? 이러면서. 한번 생각해도 여러분들 술을 얘가 먹는 걸 못 봤단 말이죠 지금까지. 아, 야, 아니다 아니다. 류, 얘 술 마신 거 맞아. 이 새끼 술 마시는 거 300만원 받고 있대.
아 진짜?
<laughs> 솔직히 그 정도면 나는 소주 원샷 때릴 가능성도 있다고 생각해.
저희도 공약 잡죠?
뭘?
저희도 이제 단체 술방 이런 거 없습니까?
1주년 넘어가고 그 다다음 주에 한번 할까 생각 중이긴 해. 룰렛 같은 거 그거 해가지고.
그때는 소주만 뒤지게 마셔서 빠른 퇴근 기원.
그래서 류, 오늘 할 게임 사놨니?
오크!
우리 류를 많이 잡는 게임이야.
야, 이 형놈아!
욕같지 않지만 욕같네 뭔가. 이제 키자.
그래.